본격 이커머스 예능 정보 채널. 안녕하세요, 공대셀러.
네, 북극곰입니다. 오늘은 한 방에 했어요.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막 봤는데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데들이 별로 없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뭐 이 지식재산권, 뭐 이 상표권, 네.
아니, 앞에를 똑바로 하니까 이제 본론에서 <laughs> 전에.
절어, 자꾸 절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대량 등록을 할 때 이미지를 막 우리가 올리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문제가 되는 이미지들이 막 있는데 그거를 이제 걸러내는 방법을 알려준다는 거를 유튜브로들 많이 촬영하시는데 들어보면 하나같이 뭐 그냥 누끼 컷 쓰면 된다, 모델 사진 지우면 된다. 근데 그걸 어떻게 누끼를 따야 되고 어떤 모델 컷을 쓰고 말아야 될지에 대한 구분이 전혀 없어.
맞아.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수많은 상세 페이지에 있는 사진들을, 케이스들을 다 가져왔어. 그래가지고 이걸 보여드리면서 이런 건 된다, 이런 건 안 된다를 공대셀러님이 딱딱 집어드릴 거예요. 근데 공대셀러님 틀리는 거 아니야? 이게 일단 그 전에 이제 깔고 가야 되는 게 뭐였냐면, 처음에 이제 몇 번 앞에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저희가 이제 브랜드 대량 등록 하시라 하시라 했단 말이에요. 이게 왜 브랜딩이 필요 없으니까 우리가 상세 페이지도 필요 없고 너무 쉬운, 그냥 이렇게 초보자들이 그냥 긁어다 올리면 됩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냥 긁어 올리면은 큰일이 나.
네. 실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유튜브 보고 따라했는데 이렇게 연락을 받았다, 업체에서 하지 말라는 연락 받았다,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그게 왜 그러냐? 그 문제가 바로 이미지에 대한 지식재산권, 소위 지재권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 아, 이게 이 부분은 짚어드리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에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저희도 가끔 연락을 받기는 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완벽하게 이 지식재산권에 대해서 문제가 안 되는 사진들만 골라서 사용하기 때문에 브랜드에서 연락이 오더라도 아, 죄송합니다, 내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고소를 할래야 고소를 할 수 있는 건덕지가 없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고소에 대한 걱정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다만 이제 이 브랜드에서 좀 세게 얘기하는 경우, 야, 니네 뭔데 이거 막 이렇게 등록하고 팔아, 니네가 무슨 자격으로, 이러면 살짝 이제 쫄리긴 하죠. 네.
<laughs>
근데 연락을 받더라도 그게 법적 문제로까지 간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노하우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거기서 전화 왔을 때 그런 적 있잖아요. 이거 파시면 안 돼요. 저희 팔면 안 되나요? 문제가 있나요? 그랬더니 지금 파시겠다는 거예요? 네, 그 정도였잖아.
네, 맞아요.
<laughs> 그냥.
근데 그것도 이제 자초지종을 물어보니까 저희가 올린 사진이 문제됐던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반품해달라고 했는데 그 반품비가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했더니 이제 고객님이 화가 나가 그 브랜드 본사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미지가 뭐 훼손이 갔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팔지 말라는 거였지, 그게 뭐 상표권 위반으로 팔지 마라 이런 건 아니었어요.
브랜드에서 지금 파시겠다는 거예요?
이 정도가 좀 <laughs> 왜 연락 <laughs> 그 정도.
아, 자꾸 하지 마. 자꾸 기억이 나잖아. 네.
그럼 아, 예, 그럼 안 팔게요. 그냥 이러고 내리면 돼요.
맞아요.
그럼 또 파시겠다는 거예요? 아, 좀 팔면 안 돼요?
아, 그만하라고.
그러면 이렇게 <laughs> 알았어. 자, 일단 그러면은 저희가 이걸 하기 전에 한번 똑같이 한번 짚어볼게요.
음.
자, 지식재산권이 뭐냐라는 건데, 제가 이제 이걸 딱 띄워드리는데 이게 이제 판례에 있단 말이에요. 뭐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촬영자의 개성과 창조성이 들어가 있는가. 예를 들어서 신발을 하나 찍더라도 조명도 쏘고 뭐 뒤에 뭐 또 깔고 여러 가지 내가 막 여기에 공을 들여서 찍었어.
음.
그러면은 창작성이 인정이 될 수 있다.
리모컨을 그냥 요렇게 찍어서 누끼를 딴 거는 괜찮은데 이걸 들고 뭐 이렇게 찍거나 그런 거는 문제가 된다. 이런 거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 이제 명확하게 얘기해요. 그냥 일반적으로 판매된 제품을 촬영한 사진은 누가 찍어도 동일한 결과물이 나올 것 같다면 저작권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변호사님이 얘기를 해주셨더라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만 얘기해주고 블로그에도 이렇게 돼 있고 유튜브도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부터 보여드릴 건데 하나하나 보시면서 공대셀러님의 설명과 저의 이제 첨언 정도 한번 들어볼게요.
그냥 사진을 보여주세요. 음.
처음부터 볼게요. 자, 보통 이제 이런 사진들이 쫙 있어.
네. 야.
이건 써도 될까 안 써도 될까?
일단 기분 나쁘게 쳐다보네요, <laughs> 굉장히.
<laughs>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의 사진들을 가져왔어요.
네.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이게 제일 문제가 되는 사진들이야. 이런 거 너무 쉽죠?
그렇죠.
이건 시청자분들도 아실 거야.
네. 사실 궁금해요. 한번 써보면 어떻게 되나 지켜보고 싶어.
써보면 어떻게 될까? 이거는 두 가지 문제가 되잖아요.
네.
초상권도 문제가 될 수 있고, 이건 지재권도 문제.
네. 네.
이건 누가 봐도 내가 이걸 찍는다고 똑같이 못 찍지.
그쵸.
주제 얼마나 비싼데 <laughs> 저 사람은.
아, 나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런 대량 등록을 하면서 이런 사진을 쓸 수 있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이건 누가 봐도 진짜 이건 쓰면 안 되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맞아요. 이거 너무 쉽죠, 여러분.
네.
그냥 사람이 들어가면 상세 페이지건 썸네일이건 쓰면 안 돼.
네. 맞아요.
이 이미지.
맞아.
사람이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사람 얼굴, 게다가 초상권까지 날아간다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정말 안 돼요. 그냥 사람 얼굴이 들어가면 안 돼. 라고 그냥 이거 너무 쉽죠. 1번이에요. 사람 얼굴이 들어가면 안 돼. 자, 난이도 조금 올려볼게요.
조금 난이도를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애매하죠.
나 얼굴을 잘랐어.
사람 얼굴이 안 들어갔어.
그래서.
그래서 사람 얼굴이 이 정도면 사람 얼굴 안 들어갔는데 괜찮나요?
이거 되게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거 사람 얼굴이 없는데 상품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네. 이것도 쓰면 안 돼요.
왜죠?
저 몸이 내 몸이 아니잖아. <laughs> 저게 내 몸이 아니잖아.
<laughs> 그렇죠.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다 연출을 한 거잖아요.
네. 네.
이게 저 사람도 있고 저 모델도 있고 이런 뭐 왼 오른쪽에 바지 같은 거 저거 저런 데 가서 찍어보면은 저 신발도 구해가 이렇게 신고 저 주름도 뭐 이렇게 하나하나 다 잡고 저 밑단도 이렇게 잡고 중간 이 사진도 저 치마에 저 니트에 저런 걸 다 해가지고 저 손도 손 모델일 수 있어.
그쵸. 그렇지.
이런 것들을 다 해가지고 딱 찍은 거기 때문에 위험해요.
네. 그리고 첫 번째 사진은 아주 그냥 가운데다 뭘 박아 넣었어요.
그리고 워터마크까지 가져가지 말라.
아, 워터마크라고 하는구나.
그렇죠. 워터마크 뭘 박아놨.
<laughs> 네.
네.
아, 나 갑자기 생각 안 나가지고.
아무튼 사람 얼굴이 없더라도, 그쵸?
그렇죠.
사람 얼굴이 없더라도 연출을 해놨기 때문에 안 돼요. 어떤 사람을 못 구하죠.
맞아요.
저거 어떻게 구해?
네.
그러면은 저기 첫 번째 얘기한 그 조건 중에 하나가 제품 하나를 가지고 물건을 찍으면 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쵸. 야, 여기 난이도 좀 더 올라왔네.
그러면은 자, 이런 경우 어떻게 될까요?
야하.
제품을 가지고 딱 찍었어.
그래. 일단 여기는 초상권은 토마토한테는 초상권이 없잖아.
나 제품 가지고, 그렇지. 제품만 가지고 찍었다. 이것도 돼요, 안 돼요?
이것도 쓰시면 안 돼요. 네.
맞습니다. 이것도 연출이 들어갔잖아요, 나.
네. 그리고 우리가 아까 처음에 얘기한 재현이 가능한가? 근데 저렇게 똑같이 생긴 토마토 구해올 수 있어?
아, 못해, 못해, 못해.
못 구해, 못 구해.
저것도 얼마나 잘 익은 거를 그들이 보면은, 그러고 보면 이게 잘 익은 거, 덜 익은 거 막 섞여 있기도 하네.
그렇죠.
저것도 아마 색배치를 했을 거고.
그럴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연출이 된 것도 쓰시면 안 된다.
네.
그 사람이 저거 고민을 하고 둔 거야.
얼마나 고민하고 저 배치를 했었겠어요.
저걸 배치를 다 해놓은 거기 때문에.
네.
이런 것도 안 돼. 뭐 쓸만한 게 없는데요?
그렇죠.
어떻게 <laughs> 다 쓰지 말라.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이 대량 등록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보면은 진짜 어려워요. 이걸 알면은 진짜 너무 쉬운데 모르면 진짜 너무 어려운 거야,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찝어주는 유튜버나 블로거가 없었단 말이죠.
네. 없어, 없어.
다음, 아, 이제 정말 애매해요. 여태까지 알았죠? 좀 고민이 될 거예요. 이거는 저희도 얘기해 드릴 때, 이렇게 얘기하는데,
옛날엔 고민을 좀 했던 때가 있죠.
그럼 이건 정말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완벽하게 하려면 배경을 날려야 해요.
이 두 번째랑 세 번째, 저 빛의 방향, 그림자.
이런 것도. 그리고 첫 번째도 애매한데, 첫 번째도 가능, 잡는다면 잡을 수 있어가지고 아예 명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하얀 바탕에 제품 하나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진짜 진짜 막 엄청 막 강성한 브랜드야.
맞아요.
그러면은 안 돼요.
저 배경색이 흰색이 아니거든, 저게.
그렇지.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림자잖아.
미색이거든요. 맞아.
조명을 다 여기서 이렇게 때려가지고 이것도 다, 그러면 또 할 말 없어.
그렇죠. 맞아요.
세 번째도 제품만 있지만 요거 뭐 이상한 조형물하고 그림 같은 걸 넣어놨기 때문에 참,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누끼를 써라.
예. 예. 그러니까 경찰서에 내가 만약에 조사를 받으러 갔어. 근데 경찰 수사관님이 이거 진짜 당신이 찍은 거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내가 살짝 위축된단 말이야. 저 내가 찍은 건 아니잖아. 대답을 못하면은 이제 이거는 바로 꼬투리 잡히는 거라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이제 우리가 진짜로 되는 거.
진짜 그럼 뭐 하라는 거냐?
그렇지.
그럼 뭐 할 게 없다라고 하니까 진짜 되는 거.
예. 야, 명확하네.
이건 뭐 걸 수가 없어요.
명확해.
이제 아셨습니까, 여러분? 그냥 이거예요. 딱 뭐 어떻게 뭐 걸 수가 없어, 이건. 이건 퍼펙트합니다.
그러니까 누끼를 따도 이게 이런 사진을 누끼를 따야지, 누끼를 따랬더니 어떻게 자세를 하고 있는 걸 누끼를 따거나 이러고 누끼 따라서 누끼 따는데 뭐 잘못됐나요? <laughs>
<laughs> 누끼 따랬는데, 그러니까 누끼 딴 사진 그냥 이렇게 뭉뚱그려 얘기해 드리니까 애매하잖아요.
네, 어떡하냐 진짜. 맞아요.
그냥 제품 한 개를 하얀 바탕에 깨끗하게 누가 찍어도 똑같아.
그렇죠.
당당. 이거 당당하잖아.
당당해야 돼. 그렇지. 당당한 이미지를 쓰라 이거야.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이제 있어요. 이렇게 알려드리죠. 그러면은 딴 판매자들은 다 쓰고 있던데요?
그럼 내가 신고하면 돼. 걔네를 신고해.
<laughs> 그리고 제가 수업 시간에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해드렸어요.
브랜드사에. 예.
라는 사람이 안 되는 그림을 쓰고 있었어. 막 쓰고 있는 걸 보고 내가 따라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A라는 사람이 고소당해서 붙잡혀서 들어가. 그러면은 C라는 사람이 왔을 때 내가 쓰고 있잖아. 그러면 그 사람도 똑같이, 그렇지, 내가 A가 되는 거야.
내가 A가 되는 거네, 그럼.
저 사람이 쓰고 있네? 그럼 C라는 사람이 또 B 걸 따라서 올려.
아. 그럼 그냥 줄줄이 사탕으로, 네.
그러면은 그렇지. 이게 그러니까 끊임없이 인터넷에 계속 남아있는 거죠.
아.
왜? 오래된 분들은 다 이미 계시거든.
그치.
들어가 계시고.
한 번씩은 다 갔다 오는 거네.
그렇지. 갔다 오는 거죠. 돌아가면서.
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에 있는데 얼마 전에 저 산리오 많이 팔던데요.
산류요? 누가요?
<laughs> 네이버에.
네이버에?
그러니까 대표님 그러니까 줄줄이 사탕 되시는 거예요? 라고 제가 큰일 나잖아.
그거 산리오 대화.
큰일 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팔던데요?
그러니까 아직 맛을 못 봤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laughs> 근데 그거를 네이버에 딴 판매자들이 많이 판다.
네.
그러니까 기존에 파시던 분들 다 다녀오시고 계시는 거다. 이제 순서가 내가 그걸 팔면 그냥 내 순서 올 때만을 기다리게 되는 건데 내가 A가 될 때까지. 근데 그거를 저 이미지 남들 막 갖다 쓰던데 저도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를 자꾸 되게 하려다 보니까 안 되는 거는 막 파고들어가지고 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지. 잘 모르니까.
여러분. 명확한 거니까.
맞아요. 되는 게 명확히 있는데 왜 안 되는 걸 자꾸 연구를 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이 대량 등록하실 때는 제대로 하시든지 아니면 하지 마세요. 잘 모르면 그냥 하지 마세요.
대량 등록은 제대로 배워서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아니면 배우지 않더라도 공부를 좀 하고 하든가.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세요, 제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 모아가지고.
네.
자, 여기 써도 되는 거, 안 되는 거. 그냥 딱 보시고 복습한다 생각하고, 아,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고.
예. 이거 댓글에 써도 되는 이미지 정답을 적어주신 분을 추첨해서
또 이상한 거 걸지 마.
스타벅스 커피 쿠폰 보내드릴게요, 제가.
스타벅스. 스타벅스 뭐야. 일본 갔다 오더니 스타벅스.
스타크벅스.
스타벅스.
네.
좋다. 정말?
답이 딱 하나다. 그죠?
정말, 정말, 정말 쿠폰 드릴 거야?
뭐가요? 네, 진짜 드릴게요.
오케이.
몇 명? 5명?
오, 그거 내가 달아야겠다. 아이디 여러 개 파가지고.
그러면
<laughs>
유독 댓글이 많이 달리면 너야.
자, 그럼
5분 추첨해서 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5명 정도 안 달 것 같은데 이거는 거의 달면 100%겠다.
네, 달고 거기다 이메일, 예, 주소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추첨해서, 예, 이메일로 스타벅스 쿠폰 보내드릴게요.
이메일. 캬, 이게 처음인데 좋습니다. 대표님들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지금 저희 공대셀러 단톡방 거기서도 종종 이런 문의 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하다가 모르시겠는 애매한 이미지 있으시면은 다 답해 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아, 그리고 저희 고정 댓글에 보면은 그 다른 영상으로 이동하는 게 있거든요. 그 영상에 가서 댓글 보시면은 거기에 그 저희 무료 특강할 때 저희가 이제 알람을 드리도록 설문지를 달아놨어요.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설문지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무료 특강을 하는데 그 무료 특강 이제 초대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 것도 있어, 우리?
네, 제가 해놨어요.
네.
나는 몰랐어.
근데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지금 한 6명 정도.
그래? 되게 많이.
우리는 되게 많은 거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혼자서 몰래 너만 알고 있으니까 <laughs> 그걸 이렇게 비밀스럽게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사해 주셨거든요. <laughs> 많이 못 오게 하려고 숨겨놓고.
<laughs>
네.
자, 그럼 오늘 영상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엔 일본 현지 바잉.
네, 경험담을 여러분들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